웹툰 이상형 월드컵. 남주. 남자가 더 많네. 최강 커플! 이거 합시다. 최강 커플. 좋아, 좋아. 둘 다 안 보는데요. 그렇겠죠? 거기는 그림체도 예뻐. 스토리도 완벽해. 저도 둘 다 몰라요. 여기가 좀 더 순수해 보인다. 와, 35cm 차이 나는 거예요? 어? 어? 전 이거 둘 다 보는데. 이거 둘 다 보시는 분? 이거 둘 다 막강한데요? 근데 나는 이 두 사람 반댈세. 나는 이 두 사람 반댈세. 아씨, 반대라서 이쪽입니다. 반대라서요. 오늘 하루 전 홍시는 날 좋아해. 둘 다 안 봐요. 그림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봤던 것 같아, 둘 다. 이게 더 예쁘다, 근데. 이거 뭐지? 이상하고 아름다움. 와, 이거 좋아! <laughs> 덕후 좋아, 덕후 좋아. 덕후 꽃님 좋아. 덕후 좋아. 덕후 좋아. 아! 이것도 좋은데. 골든 체인지 보다 말았어요. 너무 몰입이 안 돼서. 여기로 가겠습니다. 처음에는 고구마였는데 저 웹툰 재밌어요. 나는 카기가 좋더라. 난 이렇게가 좋더라. 근데 이 장면 안 나왔잖아요. 이 장면 안 나온 거 아니에요? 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나노리스트 재밌어요? 봐야겠다. 둘 다 안 보는데. 여기가 더 로맨틱해 보여.
그래요? 뭔가 그림체가 제 스타일이 여기 막 귀가 이렇게 돼 있고. 모르겠네. 아, 도깨비예요? 헉, 걸어서 30분. 너무 좋아. 너무 찬성이야. 절대 찬성이야. 와, 내 아이디는 강남이. 보는 거라서 선택하는 것 같은데? 그림체가 여기가 더 낫다. 와, 드디어 나왔죠, 해나쌤. 아, 드디어 나왔죠. 넘사벽 나왔죠. 랜덤 채팅의 그녀. 저 이거 봐요. 좋아요. 이건 심각하다. 이건 심각하다. 이건 지금 심각하다. 둘 다 좋은데. 언터처블 저 진짜 안타까움이 정말. 아, 근데 여기도 너무 학생들은 실사 중인데. 왜요? 아, 여기 너무 그림체도 너무 잘 만들었고 이거는 모르겠네. 둘 다 안 봐요. 좋아하는 부분. 아씨. 빼박 해나쌤이랑 붙겠네. 아, 이거는 1등이다. 이건 1등이다. <laughs> 덕후 너무 좋아. 쟤네들이 언제 사귄대요? 아, 이거는 저는 여기요. 좀 더 편히 볼 수 있어요. 아, 이거 힘들다. 전 둘 다 보거든요. 요즘 얘네 둘 이야기는 좀 안 나오던데 가끔 조금씩 끼는 정도? 와, 힘들다. 와, 힘들다. 아, 얘네는 좀 고구마인데.
어떻게 할 수가 없다. 넌 언터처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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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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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 언터처블이요? 아니요, 여자 쪽이 그거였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뱀파이어? 여자 쪽이 뱀파이어예요. 맨 처음에 만나는 이야기가 여자가 남주 거기 만져서인가? 가까이 맞을걸요? 그냥 어쩌다가 뭐 넘어졌나 부딪혔나 했는데 여주가 남주 거기 만져가지고 알고 보니 게다가 옆집이고 그런 스토리였던 것 같은데. 여주가 뱀파이어에 집에서 반대하고. 아씨, 힘들겠다. 게이물이야? <laughs> 맞아. 남자가 결벽증. 맞아요. 이렇게 보니까 좀 비슷하네. 여기 두 웹툰 다 여자가 문제 있고 남자도 뭔가 상처가 있고. 뭔가 이렇게 보니까 좀 그렇다잉. 와, 소름 돋네. 전 언터처블이요. 펴펴! <laughs> 역시 1등이네. 사랑스럽게. 제로게임 재밌나봐요. 3위래. 적어놔야겠다. 3위 제로게임. 4위 이상하고 아름다운. 5위 골든체인지. 6.